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폼 최고의 선수를 찾아라. 현폼은 내가 짠 콘텐츠가 새롭게 막을 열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수비수보단 공격수, 공격수 중에도 골잡이 스트라이커들을 모셔봐야겠죠?
아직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그 시절 4대 스트라이커 벤제마, 수아레스, 레반도프스키는 물론이고 지난 시즌 발롱도르 위너 우스만 뎀벨레까지 이번 시즌 10골 이상 넣고 있는 선수가 있긴 한가요?
뭐 수아레스의 경우 MLS 30경기에 나와 딱 10골을 넣긴 했지만 거긴 이미 정규 시즌이 끝난 리그니 유럽 무대와 비교하는 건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얼마나 뛰어난 선수였든 지난 시즌에 발롱도르를 탔든 간에 오로지 이번 시즌 현폼만 놓고 누가 최고인지를 가리는 시간, 그게 바로 축구계의 오늘만 산다 현폼은 내가 짠 컨텐츠란 말이죠.
그리하여 오늘 이 자리에 어렵게 모신 3명의 선수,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분데스리가 단독 득점 선두에 올라있는 것은 물론이고 챔피언스리그 득점 순위 공동 2위에 올라 챔스 득점왕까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맨시티의 홀란드, 레알의 음바페, 마지막으로 뮌헨의 케인 선수를 모시고 현폼 최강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리그 10경기 13골, 챔피언스리그 4경기 5골, 맨시티의 디카프리오, 맨시티의 고수 원빈 차은우 송강, 맨시티의 득점 기계인 동시에 얼굴 천재로 활동 중인 축구계를 대표하는 꽃미남 엘링 홀란드입니다.
프리메 라리가 11경기 13골, 챔피언스리그 4경기 5골, 모나코에서 음사원으로 시작해 파리에서 음실장, 음과장, 음차장, 음부장을 거쳐 현재는 레알의 새로운 황제로 거듭난 갈락티코 3기의 가장 빛나는 별 킬리안 음바페 인사드립니다. <laughs>
분데스리가 9경기 12골, 챔피언스리그 4경기 5골, 구 토트넘의 무관귀신, 현 뮌헨의 유관 전도사, 피파와 UEFA가 인정하는 공인 우승컵을 보유 중인 에이징 커브가 뭔 줄도 모르는 사나이, 우승을 기점으로 다시 태어났기에 사실상 올해로 프로 데뷔 2년차 연쇄 우승마 해리 케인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케인 선수가 연쇄 우승만은 좀 아니지 않습니까? 기껏해야 분데스 우승 한 번이 고작인데 혹시 아우디 타이거 분데스 이렇게 이어서 연쇄라는 겁니까? 제가 이번 시즌 개막과 동시에 프란츠 베켄바워 슈퍼컵에서 우승했다는 거 모르십니까? 지난 시즌 리그 우승에 이어 슈퍼컵까지 석권, 나아가 이번 시즌 개막 후 15연승을 달리며 모든 대회 전승을 기록 중이니 그 시절 그 무간도리가 맞나 싶을 만큼 연쇄 우승길이 펼쳐지고 있단 말이죠.
우승 얘기라면 확실하게 우승을 한 다음 나중에 다시 하시기 바라며, 앞서 말했듯 오늘 이 자리인 현폼만을 놓고 비교하는 자리, 세 분께서는 스트라이커로서 가장 중요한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시죠? 아무리 골을 많이 넣어도 스타성이 없으면 지난 시즌의 뎀벨레처럼 의문 부호가 따라온다는 거 아시죠? 첫 번째는 당연히 득점력이겠지만 그 못지않은 스타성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하며 그 중에서도 큰 키에 잘생긴 외모가 슈퍼스타의 필수 요건이라 생각합니다. 축구도 어디까지나 엔터테인먼트 사업인 관계로 스타성을 빼놓고 얘기할 수 없겠지만 현재의 순수기량 현폼을 평가하는 데 있어 그다지 중요한 요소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음바페 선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드리블과 침투, 슈팅과 피지컬을 비롯해 다양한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비로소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골잡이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능력은 어느 각도에서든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슈팅 능력이지 않겠습니까?
슈팅을 때려야 득점이 나오는 법이긴 하지만 많이 때리기만 한다고 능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세 분 모두 강팀에서 뛰고 있으며 득점 기회의 절반 이상을 부여받고 있으니 득점 전환율, 즉 슈팅당 득점수를 비교한다면 어떤 선수의 슈팅 능력이 가장 뛰어나며 가장 효율적인지 알 수 있을 거라 보이는걸요.
그거라면 솔직히 말해 저 홀란드가 가장 불리하죠. 1등과 20등이 붙어도 누가 이길지 확신할 수 없는 리그, 상향 평준화의 끝판왕 프리미어리그와 소수의 강팀이 승리를 독점 중인 분데스와 라리가엔 상대팀 골키퍼들의 수준 차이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긴 뭐 프리미어리그 22 울버햄튼의 골키퍼 존스톤이 분데스리가 22 하이덴하임의 골키퍼 라마이보단 뛰어난 골키퍼라 할 수 있죠. 제가 리그에서 41번의 슈팅을 때려 13골을 기록한 반면 분데스의 케인 선배는 23번 슈팅에 12골, 득점 전환율이 2배 가까이 높은 건 4번의 PK 득점과 상대 골키퍼들의 수준 차이 때문이라 생각하며,
나 역시 프리미어리그 출신이지만 분데스 시절에 득점왕 한번 못해본 자식이 뻥피엘 올려치기는 씨발.
그때야 레반도프스키라는 유해신의 존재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못해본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라리가의 바페형은 저와 마찬가지로 41번 슈팅에 13골을 기록했지만 역시나 상대 키퍼의 수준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없으며 PK골도 3개나 있다는 거 아시죠? 그럼 결국 가장 경쟁력 있는 리그에서 오로지 필드골로만 13골 넣은 저 홀란드가 묻지도 따질 것도 없이 현폼 최강이지 않겠습니까?
PK 득점 여부야 그렇다 쳐도 뭐 골키퍼들의 수준 차이? 최근 10년간 챔스 우승만 놓고 보자면 라리가에서 5번, 뻥피엘에서 3번, 이래도 황부리그 뻥피엘의 수준이 가장 높다고 할 수 있어?
까놓고 말해 라리가는 레알과 바르사, 아틀레티코 정도를 제외하면 수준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없지만 우리 뻥피엘, 아니 프리미어리그는 전통 강호 맨유와 토트넘이 각각 15등 17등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정도로.
그래 뭐 뻥피엘이 상향 평준화돼 있으며 하위팀의 골키퍼도 무시 못할 수준이란 건 인정하지. 그럼 결국 무대를 바꿔 비교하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 아닌가? 하긴 3명 모두 챔피언스리그에 출전 중이며 상대했던 팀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같은 리그라 볼 수 있으니 그쪽이 가장 바람직해 보이는걸요.
아이 뭐 챔스라면 21번의 슈팅을 때려 5골, PK골도 3개나 있긴 했지만 영양가로만 따지면 하나같이 한방 능이 백수급의 골이었으며
챔스에서도 바페형은 내 밑이라 보이는걸. 저 같은 경우 16번 슈팅에 5골, PK골 하나 없이 순수 필드골로만 5골, 클래스가 달라도 너무 다르지 않겠습니까?
뭐 주워먹기란 비난이 있긴 하지만 골 순도는 확실히 홀란드 선수가 앞서고 있다 보이는걸요. 14번 슈팅에 5골, 비록 한 차례의 PK골이 있긴 했지만 두 차례나 적은 슈팅으로 같은 득점을 만들었으면 제가 홀란드보다 못했다고 볼 순 없지 않겠습니까? 까놓고 말해 나이까지 따지면
이 자리는 소속팀의 전력과 나이를 떠나 오로지 개인 기량으로만 비교하는 자리. 리그와 챔스를 통틀어 득점 전환율만 놓고 보자면 케인 선수가 가장 뛰어나다고 할 수 있지만 앞서 말했듯 상대 키퍼의 수준 차이를 고려해 해리케인 10점 만점에 9점, 엘링 홀란드 10점 만점에 9점, 킬리안 음바페 10점 만점에 8점 드리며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윙어나 공미라면 발로 하는 슈팅만 잘해도 충분하겠지만 스트라이커라면 헤더까지 겸비해야 진정한 월드 클래스. 점점 더 넓어지는 M자 탈모가 증명하듯 저 해리케인은 명품 헤더까지 갖추고 있으며 물론 머리로 골을 넣을 수 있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골이야 엉덩이로 넣어도 들어가면 장땡이지 않겠습니까? 헤더 슈팅은 물론이고 최전방이고 최후방이고 할 거 없이 공중에서의 경합 능력, 이른바 제공권을 겸비한 스트라이커가 진정한 월드 클래스라 할 수 있죠. 상대 진영으로 날아오는 롱패스를 정확히 캐치해 동료에게 연결하고 상대팀의 날카로운 세트피스를 머리로 걷어내 방어하는 능력까지 괜히 제 이마가 날이 갈수록 넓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긴 뭐 케인 선수라면 피지컬 활용도가 워낙에 높은 관계로 발이 좀 느리긴 해도 육각형 스트라이커라 불리고 있죠. 그럼 뭐 적당히 제공권 파트는 케인 선수에게 만점을 드리고 수비 상황에서의 헤더만큼은 호날두보다 낫다고도 불리는 케인 선배지만 현폼만 놓고 평가한다면 현재 스탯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90분당 공중경합 음바페 0.5회, 케인 2.6회, 홀란드 3.2회. 경합 성공률 역시 음바페 50%, 케인 47%, 홀란드 72%. 최소한 이번 시즌만큼은 제가 원탑이라고 보입니다만.
뭐 데이터가 그렇다면 반박의 여지가 없겠는걸요. 성공률부터 경합 횟수까지 엘링 홀란드 10점 만점에 10점, 해리케인 10점 만점에 8점, 킬리안 음바페 10점 만점에 5점 드리며 다음 파트로 넘어가시죠.
윙어 출신의 180cm가 성공률 50%면 6.7점은 줄만하다고 보이구먼. 뭐 어찌됐든 제공권이야 원래부터 담당 파트가 아니고 하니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만 연계와 패스만큼은 제가 압도적 1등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압도적 1등은 시발, 패스하면 케인, 케인하면 패스라는 거 몰라? 뛰어난 패싱력은 기본에 공간 창출을 위한 더미런은 물론이고 공격이 안 풀릴 때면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직접 공격을 전개하는 능력까지 케인 더브라이너란 별명이 있을 만큼
현폼 이꼴 현재 스탯이라면 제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지 말입니다. 90분당 패스의 경우 홀란드 11회, 케인 30회, 음바페 자그마치 38회, 패스 성공률 역시 홀란드 67%, 케인 82%, 음바페 무려 89%. 알론소 볼에 살살 녹아 연계 도사로 거듭난 저 음바페가 괜히 음바 페르난데스라 불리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laughs>
확실히 모바를 제외하면 무엇 하나 모자란 게 없는 케인 선수지만 패스도 스탯상 음바페 선수가 앞서고 있긴 하네요. 킬리안 음바페 10점 만점에 10점, 해리케인 10점 만점에 9점, 엘링 홀란드 10점 만점에 5점 드리겠습니다.
슈팅은 케인, 제공권은 홀란드, 패스는 음바페라. 어찌됐든 슈팅 9점, 제공권 8점, 패스 9점, 종합점수 26점인 제가 24점의 홀란드, 23점의 음바페를 누르고 현폼 최강의 스트라이커란 말이죠. 아이 뭐 현재로선 그렇다고 볼 수 있지만 그 세 가지만으로 최고를 가리긴 어렵지 않겠습니까? 뭐 스트라이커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 하니 이쪽은 케인 선수가 가장 불리할 테고 큰 경기에 필요한 클러치 능력 또한 마찬가지로 케인 선수는 거의 없다시피 하고 하니 음바페라면 몰라도 홀란드라면 저 못지않게 큰 경기에 약하다는 거 모르십니까? 월드컵 우승의 음바페, 트레블 우승의 홀란드, 솔직히 육안력까지 따지면 비교 자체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현폼만 놓고 비교하는 거라면서요. 소속팀의 전력이나 커리어는 완벽히 배제하고 현재 기량만 놓고 비교하자면 슈팅, 제공권, 연계 플레이 3박자가 만점에 가까우며 팀 전체에 끼치는 영향력과 축구 지능만큼은 제가 음바페와 홀란드보다 한 수를 넘어 두 수이라 생각하는데,
결국 하는 수 없이 오늘도 구독자분들께 판단을 맡겨야 하지 않을까요? 3명 모두 리그 챔스 득점왕을 넘어 유러피안 골든슈까지 수상했던 만큼 득점력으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현 시점 스트라이커 3대장 해리케인, 엘링 홀란드, 킬리안 음바페.
그동안의 커리어를 떠나 이번 시즌의 현폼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현폼 최강의 스트라이커는 누구입니까?